30법 해보겠습니다. 알리시아. 자, 이제 71장. 자, 병구 가봅시다, 이제. 자, 에러. 이 노란색 나와라. 안 나왔고.
지금부터 진짜 저.
서풍도 없고. 빨간색 하나 나왔어, 빨간색. 빨간색 나왔어.
헌터는 영웅 같은 존재라 생각해.
아, 이거 이상한데? 없는 애인 것 같은데?
힘차게 가보자고.
엠마다. 대박. 근데 도대체가 제가 뽑으려고 하는 건 안 나오고 왜 엉뚱한 거 나옵니까? 나는 엠마 필요 없는데. <laughs> 아, 나는 이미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끝났네. 아, 이럴 수가. 자, 다시. 이걸 픽둘이라고 하나요? 이것도? 픽둘. 서풍 절대 안 나오고. 절대 안 나오고. 예, 엠마가 좋기는 하죠. 근데 엠마가 또 나와야 되는데. 와, 이 서풍도 안 나오고 절대 안 나오죠. 하나만. 한 개짜리. 픽들로 좋은 건 나온 거죠. 아, 그런가요? 무기인가?
수련의 성과가 있을 거야.
서주다, 서주.
아마도
아, 너무 좋아. 아, 여기 서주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와, 서풍은 진짜 안 나오네요. 이 중에서 서풍이 안 나올지 몰랐네. 자, 그 다음에 이거 한 장 서지우요. 삼돌? 삼돌이네요, 삼돌.
이게
뿅.
침착하게 힘을 잘 조절해서.
치명타 피해 15만큼. 와, 최대 체력이 증가한대요. 나이스. 자, 아, 맞다. 지금 얘를 지금 뽑아야 되거든요. 얘를 한 개 더 뽑아서 30개. 30법 해보겠습니다. 알리시아.
와, 이거 봐라. <laughs> 안 나오려고 지금. 아, 이거 분위기가 안 좋은데? 자리를 옮겨야 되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자, 자리를 좀 <laughs> 옮겨가지고. 옮겨서, 자, 마지막으로. 아, 6개 더 얻었네요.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 얍! 아, 안 나오네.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올리는 건
나왔나봐요. 아, 나이스. 나왔네요. 아니, 근데 방금 에러 안 났는데도 나오네요. 아, 그래요? 에러 안 나도? 다 뽑았다. 서지우가 강해지는 걸로 오늘 만족해야겠네요. 아, 어쨌든 얘가 나오긴 했으니까 엠마도 나오고 그랬네. 엠마는 이제 잡몹 처리하는데 좋잖아요.
실수하지 말자. 체크, 체크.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 적자. 목표 포착. 끝이다. 간다. 건목. 건목. 움직이지 마.
꿰뚫어라. 놓치지 않아. 꿰뚫어. 자, 몰아쳐라. 놓치지 않아.
얘가 메인 딜이 아니라고요? 진짜요? 메인 딜도 아닌데 딜이 좋네.
꿰뚫어라. 피할 수 없을 거야. 전부 부숴줄게.
아, 서지우가 훨씬 좋구나. <laughs>
단속해야지. 목표 포착. 끝이다. 건무. 허점 발견. 움직이지 마. 꿰뚫어라. 혹한의 시대. 전부 부숴줄게. 힘이 수룡의 힘으로. 뭐라고? 확실해. 뭔가 올 거야. 목표 포착. 끝이다. 건무. 기회는 한 번뿐.
와, 뭐야, 76만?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라니까. 아, 이 자식 되게 왔다 갔다 하네.
큰 공격이 올 거야. 꿰뚫어라. 놓치지 않아. 자! 전부 부숴줄게. 망한 안 돼. 망한 안 돼. 신중 목표 포착. 끝이다. 내 차례야. 힘이 충분히 모이기는 했는데. 수룡의 힘으로! 와, 해낼 줄 알았다고! 실수하지 말자. 체크, 체크. 아, 저기다.
도망은 안 돼! 빈틈이 보여.
뜨거울 거야. 타이밍 잡았어. 빈틈! 다 보인다고.
움직이지 마. 야! 피할 수 없을 거야. 전부 부숴줄게. 봐주지 않아. 신중하게. 뭐라고?
와, 진짜 빨리 깼다.
와, 해낼 줄 알았다고.
벌려줄게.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못 잡을걸?
터져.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몸 좀 풀어볼까?
벌려줄게.
이걸로 끝이다. 전부 보여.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용의 분노야. 폭발하라!
벌려줄게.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느리군.
못 잡을걸?
전부 보여. 터져. 장난은 이쯤 하지.
아, 봉구님. 봉구님 안녕하십니까?
시시한 상대로군.
오늘 다른 게임 하시는군요. 이게 원래 하던 게임이죠? 이게 나 혼자만 레벨업입니다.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오늘 패치가 있어가지고 그 패치하러 왔어요.
이걸로 끝이다.
못 잡을걸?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
이제 목소리 변조 안 하시네요.
받아라!
네, 목소리를 변조하는 거를 유튜버에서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띄워준다고.
전부 보여.
그래서 목소리 변조 이제 안 하려고요.
못 잡을걸?
반격의 시간이다. 느리군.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 용의 분노 폭발하라!
마이크에서 동그란 다이얼로 한 칸만 키우세요. 지금 목소리 잘 안 들리나요?
이걸로 끝이다!
지금 6칸이에요.
전부 보여. 빈틈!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벌려줄게.
용의 분노 폭발하라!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아니면 게임 소리 너무 큰가?
시시한 상대로군.
아닌데. 원래는 4칸 정도로만 했었거든요. 엥? 그럼 OBS에서 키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OBS에서
별거 아니군.
엘든링을 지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엘든링 나오면 하려고.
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
아무래도 엘든링이 좀 RPG적 요소가 강하니까 좀 진득하게 오래 좀 하지 않을까요?
상대가 안 되는군. 죽어라!
전 그 명조라는 게임도 도대체 이거 게임 왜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laughs> 약간 재미를 잃었어요.
전부 보여. 느리군. 이걸로 끝이다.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엘든링은 초반이 장벽이 어려워요. 아까 그 게임만 할까요? <laughs>
받아라!
아,
벌려줄게.
터져. 용의 분노야. 폭발하라! 상대가 안 되는군.
아니 아침에 어저께 한 그 봉구님이 한 그 게임보다는 쉬울 것 같아요.
전부 보여. 느리군.
아니에요. 엘든링이 훨씬 어려워요. 진짜예요? <laughs> 아, 나 미치겠어.
훌륭한 양보를
벌려줄게.
도망칠 수 없어. 반격의 시간이다.
아까 그거보다 어려우면 진짜 안 되는데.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그리고 엘든링보다 피해 거짓이 더 어려워요. 그래요?
이걸로 끝이다.
잘 만들었네, 그건 피해 거짓이.
전부 소용없다. 자비는 없다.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
벌려줄게.
상대가 안 되는 거 놓치지 않아! 끝내주지! 휴식을 취해야겠어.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테티스의 분노 삼켜져라!
그 가장 어려운 건 7회차 블러드본.
벌려줄게.
7회차 블러드본이요? 블러드본은 뭔가요? 블러드본이라는 게임인가요? 아니면은
이걸로 끝이다!
7회차니요. 일곱 번째 보스, 엘든링의 일곱 번째 보스 이름.
상대가 안 되는 거 죽어라!
아, 야, 이러면 안 되는데.
벌려줄게.
못 깨는데.
장난은 이쯤 하자.
아, 블러드본은 플스 게임이에요. 소울류 게임.
시시한 상대로
아, 게임 이름이군요.
사라져라!
그러면 엘든링이 그거보다는 쉽다는 소리네요.
별거 아니군.
봉구님은 그러면은 블러드본도 해보셨어요? 블러드본이라는 게임도 다 깨셨나요? 엔딩을 보셨어요? 데몬즈 소울, 다크 소울, 다크 소울 2, 블러드본, 다크 소울 3, 세키로, 엘든링 이렇게 나왔어요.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 아, 다 같은 곳에서 나온 거예요? 프롬 소프트라는 곳에서 이 게임을 다 만들었어요? 전 모든 소울류 게임 다 깼어요. 와, 대박이다.